시비 거는 놈이 참 많은 날이구먼.
닥쳐라 이놈. 자, 실력 테스트 좀 해볼까? 50%의 힘으로 가보도록 하자. 오늘아!
어서 반말이여. 네가 와.
건방지 먹어라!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, 이놈 왜 이렇게 생겨? 오호, 이 정도면 나도 힘 한번 제대로 써볼 수 있겠는디. 흐르는 물과 같이 부드럽게 바위도 파괴한다. 유수이암세권.
간다! 아니 이런 일격으로 내 팔이, 내 팔이!
어쩔게요. 이제 파랑새밖에 없는디. 계속 할게요.
달려나간 팔 정도는 쉽게 복구 가능하다 멍청한 놈. 하지만 넌 날 진짜로 화나게 만들었다. 으아!
흥미진진하구먼. 우리 남자답게 피하지 말고 공격해보자. 오케이?
터프한 놈이고 좋다.
일어나. 일어나라고. 아니면 둘 다 집에 가.